안녕하세요. 건배사입니다. 지방간 걱정되시죠? 오늘은 간 건강을 지켜줄 맛있고 건강한 음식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마늘입니다. 이 작은 식품이 간 건강에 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마늘 속 성분이 지방을 분해하고 항산화 효과로 간세포를 보호해줍니다. 구운 마늘이 가장 좋으며 생마늘보다 소화가 더 잘 됩니다. 매일 두세 쪽이면 충분하니 건강을 위해 섭취해보세요. 마늘을 대체할 양파나 부추도 아주 좋습니다. 다음은 녹차입니다. 녹차 한 잔에 간 건강을 위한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카테킨 성분이 간의 지방을 분해하고 세포 재생을 돕죠. 하루 두세 잔, 카페인에 민감한 분들은 저녁에 피하고 대신 우엉차나 민들레차로 대체해보세요. 등푸른 생선, 특히 고등어와 연어는 오메가3의 보고입니다. 이 건강한 지방이 간의 나쁜 지방을 줄여주고 염증을 완화해줍니다. 주 3회 100g 정도 섭취하시면 좋습니다. 생선이 싫으신 분들은 오메가3 보충제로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강황입니다. 이 독특한 노란색의 비밀은 커큐민이라는 성분입니다. 이 성분이 간의 지방 축적을 막고 항염증 효과를 발휘하죠. 후추와 함께 섭취하면 흡수율이 높아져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울금이나 생강도 좋은 선택이에요. 마지막으로 견과류입니다. 견과류는 또 하나의 슈퍼푸드입니다. 호두와 아몬드가 지방간 개선과 콜레스테롤 감소에 도움을 줍니다. 하루 한 줌이면 충분하며 과다 섭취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보카도나 올리브오일로 대체해도 효과적입니다. 이렇게 간 건강을 위한 맛있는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면 지방간 예방은 물론 간 기능 개선에 큰 도움이 됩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통해 활기찬 하루를 만들어 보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건강한 하루 되세요.